고유라는 사람은 전라도 광주 사람이다. 그의 조상은 충신이며 문장가로 유명했던 고경명이다. 그러나 고유는 불운하여 연암은 살 때 부모와 가족들을 모두 잃고 혈혈단신 떠돌이 신세가 되었다. 이렇게 10여 년을 장가도 못 들고 남의 짐머슴살이를 하며 돌아다니다가 어느 해 경상도 고령 땅에까지 흘러왔다. 고령 땅에서 고유는 김첨지라는 인심 좋은 사람을 만나 부지런히 그리고 진심으로 농사일을 도왔다. 그래서 김첨지나 그의 식구는 물론이거니와 온 동네 사람이 모두 착한 도령이라고 입을 모아 칭찬했다. 고유는 비록 글공부는 못했지만 모든 면에서 재주가 비상했고 더구나 장기를 썩 잘 두었다. 그래서 동네 사랑방에 드나들며 그 솜씨를 한껏 부리게 되었다. 그런데 이 동네에 가난하지만 인복이 있는 박좌수라는 노인이 있었다. 이 박좌수는 장기를 무척 즐겼기 때문에 자연히 고유를 데려다가 상대했고 또 그래서 차츰 한 식구처럼 정답게 지내게 되었다. 정답다고는 하나 점잖은 노인과 머슴살이 총각이니 아무래도 박좌수가 고유를 귀여워하고 고유는 그런대로 예의를 지키며 존경한 것이 사실이다. 이렇게 얼마를 지내다가 박좌수는 마침내 고유를 사위로 삼기로 했다. 고유의 행동 하나하나에 마음이 흠씬 쏠렸을 뿐 아니라 동네 사람들의 권고도 간절해서 외동딸을 주기로 한 것이었다. 박좌수는 그래도 떠돌이 머슴인지라 딸한테는 좀 미안했는지 얘야, 그 고도령이 지금은 비록 하찮은 머슴살이를 하고 있지만 보아하니 문벌 있는 집안의 자손이고 장래에 꼭 잘 될 사람 같은데 너의 뜻은 어떠냐? 하고 일단 물어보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딸은 의외로 선선히 대답했다. 실은 저도 그분이 장래성 있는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그것보다도 부모님께서 정하시는 일을 자식된 몸으로 어찌 감히 거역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의 혼례식이 서둘러 거행되었다. 박좌수의 살림도 넉넉한 편이 아니었고 또 고유도 머슴살이를 하고 있는 처지인지라 혼례식이라고 해야 그야말로 물 한 그릇 떠놓고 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온 동네가 모두 자기 일처럼 기뻐하며 거들어 주었다. 그 후 한 사흘쯤 아무 일 없이 지냈다. 하루는 고유의 아내가 갑작스러운 말을 꺼냈다. 우리가 이렇게 인연을 맺은 것은 저나 저희 아버님이 당신의 장래를 바라본 때문입니다. 당신께서는 오늘부터 좋은 글방 선생님을 찾아다니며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는 집에 남아 무슨 짓을 하든지 집안 살림을 꾸려가겠습니다. 앞으로 10년 동안 서로 만나지 말고 반드시 크게 되실 날까지 참읍시다. 고유는 아내의 이 뜻을 더없이 고맙게 여겼다. 그렇게 합시다. 내 맹세코 성공하리다. 그렇게 아내와 작별한 고유는 얼마 안 되는 노자를 얻어가지고 집을 나섰다. 고유는 우선 경상도 합천 어느 시골 서당을 찾았다.
여기서 코흘리개 어린이 틈에 끼어 난생 처음 글을 배우기 시작했다. 물론 천자문부터 배워야 했다. 그러나 고유는 역시 유명한 학자의 후손답게 총기가 뛰어났다. 게다가 밤낮을 가리지 않고 부지런히 공부했기 때문에 금세 두각을 나타냈다. 천자문을 열흘에 뗀 고유는 순서를 따라 차곡차곡 어려운 학문을 열심히 익혀갔다. 여기서 5, 6년을 지냈을까? 그동안 고유의 학문은 스승의 힘으로는 도저히 더 가르칠 수 없을 만큼 성장했다. 여복의 고서방 이만하면 과거에도 합격하겠네. 이렇게 말하는 선생의 말에 고유는 다시 어려운 책들을 짊어지고 합천 해인사로 찾아들었다. 그리고 절에서 뒤곁 헛간 같은 방 하나를 얻어 피나는 고학을 시작했다. 돈이 없었던 까닭에 아침 저녁 절마당을 쓸고 때로는 나무도 해주고 하면서 끼니를 얻어먹었다. 졸음이 오면 송곳으로 무릎을 찌르고 등잔불 대신 개똥벌레나 창밖에 쌓인 눈빛을 이용하여 책을 보았다. 이렇게 하여 아내와 약속한 지 꼭 10년, 마침 숙종임금의 특별 과거령이 내렸다. 고유는 즉시 서울에 올라가 과거에 응시하여 보기 좋게 급제하고 예에 따라 가주서라는 벼슬을 얻었다. 지금으로 따져 서기관이랄까, 임금 곁에서 조회 때의 일을 즉시 즉시 기록하는 관리였다. 이 가주서의 벼슬을 고유는 정성껏 그리고 재주껏 했다. 그동안 글솜씨가 뛰어났기 때문에 그는 숙종 임금의 아낌을 받게 되었다. 어느 날 숙종 임금이 고유를 가까이 불러 과분한 칭찬을 내린 일이 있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고유의 조상이 유명한 충신학자인 고경명이라는 것을 알고는 새삼 감탄에 마지 않았다. 더구나 경상도 고령 땅에서 아내를 얻고 또 그 아내와의 언약을 끝끝내 지킨 사실에는 숙종 임금도 지극히 감동되었던 모양이다. 10년 동안 한 번도 집에 돌아가지 않았다니 참으로 놀라운 일이다. 숙종 임금은 무슨 생각을 했는지 그 자리에서 고유를 경상도 고령의 현감으로 임명했다. 고령은 말할 것도 없이 고유가 10년 전에 아내를 두고 떠나온 고을이다. 이를테면 비단옷 입고 돌아가는 영광을 얻은 것이다. 얼마나 감격할 만한 임금의 처분인가. 고유는 서둘러 서울을 출발하여 한 열흘쯤 걸려서 고령 고을에 당도했다. 거기서부터 함께 가던 관속들과 떨어져 일부러 초라한 나그네 차림을 한 고유는 부랴부랴 박좌수 집을 찾아갔다. 10년이라면 강산도 변한다더니 먼저 살던 마을은 그대로인데 하필이면 그리운 아내가 있는 박좌수의 집만이 형편없이 허물어져 있지 않은가. 사람 기척 하나 없는 집터 앞에서 고유는 정신이 아찔했다. 아내와 장인에게 무슨 일이 생겼단 말인가? 고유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그동안 박좌수는 병들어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아내는 결코 고유가 생각한 것처럼 불행하게 되지는 않았다. 고유가 여기서 수소문하여 알게 된 사실은 다음과 같았다. 물론 여러 사람의 말을 하나로 다듬어 묶은 것이다. 10년 전에 박좌수가 딸을 고도령이란 머슴살이 총각한테 주었더니 그 신랑이 며칠 후 어디론지 가버렸다. 하지만 다행히 박 좌수의 딸이 어질고 부지런하여 손수 길쌈을 하며 돈을 벌어 지금 큰 부자가 되어 저 건너산 너머에서 고래등 같은 기와집을 짓고 살고 있다. 게다가 또 올해 10살 되는 아들이 아주 똑똑하고 효성이 지극해서 칭찬이 자자하다. 그리고 또 그 집에서는 지나가는 나그네는 물론이거니와 가끔씩 거지 같은 사람까지 불러들여서 음식 대접을 하고 그럴 때마다 10년 전에 어디로 간 고도령의 소식을 꼭 자세히 묻는다. 당신도 보아하니 어려운 나그네 같은데 한번 찾아가 보라 하는 것이었다. 이 말을 들은 고유는 얼마나 반갑고 감격했는지 눈물이 날 지경이었다. 고유는 발길을 돌려 산 너머 마을을 향해 급히 달려갔다. 오, 저 집이다. 고유는 저도 모르게 소리쳤다. 소나무 숲을 엇비슷이 등지고 서 있는 기와집은 마치 서울의 큰 부잣집 같았다. 그 좌우로 즐비한 초가집은 아마 그 집에 딸린 일가나 하인의 집이리라. 고유는 설레는 가슴을 진정시키며 대문 안으로 들어섰다. 그날도 거지잔치를 하는 듯 수 없는 거지 떼가 차일친 마당에 꽉 차 있었다. 고유도 물론 남루한 모습인 까닭에 그 중에 하나로 알았는지 하인은 말도 묻지 않고 음식상 앞으로 인도했다. 그러나 고유는 일부러 의젓한 태도로 바깥 큰 사랑방으로 썩 들어갔다. 사랑방에서는 지금 늙은 선생이 어떤 아이에게 글을 가르치는 중이었다. 고유는 그 아이가 바로 한 번도 보지 못한 자기 아들인 줄 짐작했다. 생각 같아서는 대뜸 얼싸안고 싶었지만 억지로 마음을 가라앉히면서 내가 주인 도령이냐? 나는 길 가는 나그네인데 한 끼니 밥이나 얻어먹을 생각으로 찾아왔다. 하고 말했다. 어린이는 고유를 쳐다보더니 손님께서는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하고 물었다. 나는 고가 성을 가진 사람이다. 고유의 대답을 듣자 어린이는 바로 벌떡 일어나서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내 다시 뛰어나왔다. 저 실례이오나 손님의 처가댁은 어디에 사시는 미십니까? 하고 숨 가쁘게 물었다. 나의 장인은 박좌수란 분이시다. 고유의 말이 채 떨어지기도 전이다. 별안간 사랑방 뒷문이 열리며 고유의 아내가 울음소리와 함께 달려 들어왔다. 10년 동안 그리던 남편을 다시 만난 아내와 생전 처음 보는 부친의 품에 안긴 아들의 기쁨은 그들이 10년의 괴로움을 참고 서로 노력한 보람이었다.